안녕하세요. 수학 가르치는 한쌤 한정윤입니다. 자, 오늘도 수학정비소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3월이에요. 중간고사 준비를 시작하셔야 될 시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중간고사 계획 세우고 있는지, 잘 짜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제 막 시작을 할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의 계획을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직 계획을 세우지 않았다면, 그리고 이미 계획을 세웠다면 제대로 세웠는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 수학 내용부터 좀 볼게요. 지금 수원이죠. 수원은 다 완강이 됐고요. 블랙라벨만 지금 남아있어요. 여러분들 충분히 쌤까지는 다 풀 강의들이 많이 올라가 있고요. 아직 다 못 따라오셨다면 이제는 빨리 오셔야 됩니다. 이번 주부터 중간고사 대비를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요. 다음 주부터 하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딱 5주 남았습니다. 대부분의 학교들이 4월 마지막 주 26일쯤부터 시험을 시작할 텐데요. 그 전이라면 더 빨리 준비를 하셔야겠죠. 네, 요거까지는 완벽하게 보셔야 되고 1등급을 노린다 블랙라벨까지 반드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얘도 금방 올라가서 학교에서 범위 많이 보는 친구들은 삼각함수의 그래프가 조금 들어갈 수도 있는데 그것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이랑 꼭 하고 싶은 얘기 3, 4월 중간고사 내신 준비 기간입니다. 지금 제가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볼 쯤이면 요 주가 되었을 텐데요. 대부분의 학교들이 이쯤이 중간고사 시작해서 4일을 보거나 또는 5일을 볼 겁니다. 이렇게 볼 텐데 여러분들 달력의 계획 다 세워 놓으시나요? 자기 스케줄러의 계획 다 세워 놓으시나요? 무작정 준비하시면 안 됩니다. 최소 시험 2주 전, 3주 전쯤에는 거의 한 달 전쯤에 대부분의 학교들에서 범위가 나올 거고요. 중간고사 계획, 중간고사 시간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이 첫 주는 우리가 시간표를 모르니까 어차피 골고루 공부를 하고 있어야 되고요. 주요 과목들 국영수사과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될 겁니다. 2학년들은 이제 사회는 거의 한 과목밖에 안 볼 거고 학교마다 조금씩은 차이가 있겠지만 지금 이걸 듣고 있는 1학년들이라면 이제 첫 시험이잖아요. 계획 처음부터 잘 짜셔야 됩니다. 그래야 쭉 유지할 수 있고요. 자, 우리 요주에는 어차피 요주 안은 국영수사과 골고루 보고 있을 겁니다. 이과 같은 경우에는 과학을 더 위주로, 문과 같은 경우에는 문이과 물론 구분이 없지만 우리가 선택이 있으니까 사회 과목을 많이 선택한 친구들은 사회 과목을 더 많이, 이과 아니죠? <laughs> 과학 과목을 많이 선택한 친구들은 과학 과목을 더 많이 보고 있을 텐데요.
시간표가 나왔어. 그러면 이제 학교에서도 대부분 국영수사과를 골고루 배치를 해놓습니다. 만약에 정말 그냥 예를 들어서 국영수사과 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국영수 사회과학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껴서, 그리고 다른 과목들이 있죠. 다른 과목들까지 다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그 과목은 제가 국영수사과 위주로 말씀을 드릴 테니 그 과목들하고 같이 껴가 주시면 되고, 정말 뭐 금방 하루 이틀이면 볼 수 있다 그런 것들은 뒤에 몰아서 벼락치기 하셔도 됩니다. 미리 보고 다 잊어버릴 것 같다, 뒤에 몰아서 보셔도 됩니다. 자, 일단 우리 주요 과목들부터 좀 생각을 해보면 최악의 경우를 생각해볼게. 나에게 최악의 경우, 우리에게 <laughs> 최악의 경우 수학이 마지막 날이야. 최악이죠. 수학이 마지막 날이면 최악입니다. 이 무거운 짐을 다 안고 가서 결국에 여기서 지금 수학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건데, 수학을 마지막에 그냥 놓고 한번 계획을 짜볼게. 그래서 국어, 영어, 뭐 과학 또는 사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고 칩시다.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들 계획 어떻게 짜십니까? 이날은 무조건 국어예요. 거꾸로 가셔야죠. 거꾸로. 거꾸로 대칭이 되게 짜셔야죠. 이날은 무조건 국어고요. 이날도 국어를 하는데 국어만 이틀 연속하긴 좀 그러니까 영어까지 하겠죠. 요날 것도 이거 끝나고 바로 준비 못하니까 이날 영어 준비하겠죠. 이날 하시고 이날도 영어 준비를 좀 하겠죠. 왜냐면 학교 갔다 오니까 거의 시간이 없을 겁니다. 영어 준비하시고 이날 영어까지 하고 국어 버닝을 하고 여기 같이 보는 다른 과목도 같이 공부를 하고 시험을 들어가서 불태우고 오면 다음날 영어니까 준비할 시간 반나절밖에 없잖아. 그치? 그것 때문에 미리 하셔야죠. 그러면 이 전날은 뭐겠니? 과학이랑 사회 보셔야죠. 과학, 사회가 이날 들어가 줘야죠. 이틀씩은 쓰셔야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수학, 우리가 지금 그래서 제일 힘든 게 수학이 마지막 날 가게 되면 이래서 힘든 거야. 버닝을 이틀을 해. 아니면 이게 너무 힘들면 이제 요렇게 살짝씩 섞겠죠. 과목을 뭐 수학, 과학, 수학, 과학, 수학, 과학, 뭐 수학 아니면 뭐 사회, 뭐 수학, 과학 이런 식으로 섞어서 두 개씩 볼 수도 있겠지. 하루에 수학 풀로 보는 게 힘들면요, 섞으세요. 두 과목씩 섞어서 지루하면 바꿔서 푸시되 네 과목을 넣지 마. 그건 그냥 다 하기 싫다는 얘기잖아. 다 하기 싫으니까 이것저것 바꾸겠다는 거잖아. 그건 안 되지. 적어도 2시간, 3시간에 한 과목 공부를 쭉 하시려면요, 두 과목에서 여기다가 곁다리 조그맣게 그냥 한 2시간, 3시간 정도 다른 타 과목들 공부 같이 할 수 있게 그렇게 껴넣으셔야지. 막 이런 사회, 영어 중요한 과목들을 1시간씩 넣어서 공부한다? 그거 안 됩니다. 그거는 안 하겠다는 거야. 아, 나 또 세게 말해, 그치? 이러면 안 되는데 정비소만 오면 내가 이렇게 세게 말하더라. 조심할게요. 자, 이렇게 됐다 쳐.
그럼 뭐야? 2주는 버리는 주야. 이날은 어차피 정해져 있어. 너네가 공부할 게 이거 거꾸로 지금 수학 거꾸로 내가 돌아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해야 돼. 그래야 시험을 얘네들을 다 대비할 수 있고, 영어 끝나면 그 다음 이날 시험 보는 것들 빠르게 준비하셔야 되고요. 이날 시험 보는 거 준비해야지 수학 볼 시간 없어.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수학 공부를 하겠지. 내가 이게 수학이 아니었고 만약에 영어나 이런 거였으면 난 밤새고 갈 거야. 밤새고 가서 이거 볼 것 같아. 이틀은 좀 빡세다 쳐. 밤새고 봐도 돼. 근데 수학은 밤새면 좀 무리수가 있어. 머리가 안 돌아가. 알지? 수학은 밤을 샐 수도 없어. 그래서 어느 정도 자야 돼. 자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수학 공부를 미리 좀 많이 해주셔야 돼. 그러면 요 주 나머지 주는 어떻게 선생님? 이제 4주나 남았는데 저희 시간 많은 거 아닌가요? 시간이 늘 많았습니까? 한 번도 우린 시험에서 시간이 남아서 놀다 간 적이 한 번도 없어. 잘 알지? 없어요. 그러면 이때는 뭘 해야 되나? 골고루 준비를 하셔야죠. 국영수를 골고루 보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국어 다 봐야지, 수학 다 봐야지, 영어 다 봐야지, 과학 다 봐야지, 2주 남네? 국어 다시 봐야지. 이게 아니야. 이렇게 짜면 안 돼. 여러분들 수학이 만약에 수학 범위가 뭐 삼각함수의 그래프까지 해서 지수, 로그, 뭐 지수함수, 로그함수, 삼각함수 뭐 이렇게 4개, 크게 4개 덩어리가 있다 치자. 그러면 한 주씩 볼 수도 있고요. 한 주씩 보면 근데 얘네들을 잊어버릴 테니 마지막 2주는요, 여러분, 요 주는요, 그냥 마지막 점검한다 생각하세요. 이거랑 달리 거의 나는 이쯤까지는 끝낸다 생각하셔야 돼요. 이날부터 3주 동안 나는 모든 진도를 거의 끝낼 거야. 그래도 못 끝내거든. 그래도 여러분들 못 끝내기 때문에 3주 안에 완벽하게 끝낸다 생각하고 이제 하루에 2과목에서 3과목을 공부하는 게 좋아요. 하루에 2과목에서 3과목을 정해서 이제 학교 가는 날은 사실 2과목밖에 못 할 거야. 이거는 주말, 이거는 주말이고 학교 갔다 오면 거의 저녁이야. 그래도 여러분들 12시, 1시까지 공부할 거 아니야? 아니면 나처럼 11시에 자고 3시에 일어날 거 아니야? 그러면 어쨌건 2과목 정도 공부할 수 있다고 봐. 그러면 2주는 뭐 수학, 영어 이렇게 공부를 하거나 수학, 과학 공부를 하거나 섞어서 공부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3주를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획을 짜는 게 아니라 수학이 4개의 단원이 있으면 뭐 이렇게 해서 1단원을 끝낸다. 아니면 여기까지 해서 최소 나는 수학으로 칠게. 이제부터는 수학 교과서랑 센을 완벽 마스터를 여기까지 할 거야. 완벽 마스터라 하면 내가 누누이 말하지만 몇 번을 봐야 된다? 최소 3번을 봐야 된다. 최소 교과서랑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집은 3번을 보시는 겁니다. 선생님 언제 3번을 다 봐요? 자, 수업 들었지? 한 번 본 거야. 너네 문제 풀지? 2번 본 거야. 오답 생겼지? 3번 본 거야. 이러면 이미 3번 본 거야. 이렇게 3번 보시면 된다고요. 수업 듣고 문제 풀고 끝 아니라고. 오답까지 하셔야 돼요. 근데 그러다 보면 3번 가지고 안 돼서 알아서도 보게 될 거야. 오답을 했어. 센에서 자, 센으로 예를 들어보자. 내 수업을 내가 먼저 들으라 하지. C 말고 B 단계로 치면요. 여러분들 내 수업을 듣고 똑같이 풀어봤을 거 아니야. 그럼 이미 두 번 봤어. 그리고 오답을 한번 보겠죠. 그럼 내가 늘 뭐라 그래? 오답 틀린 거 스크랩 해놔. 너네가 실수이면 잘 표시를 해놓고 실수 아니고 정말 몰랐던 건 다시 봐야 돼. 다시 봐야 돼 하는 순간 벌써 네 번이야. 그리고 또 안 되면 또 봐야 돼. 그냥 그 다음부터는 오답들만 다 찢어가지고 놓고 스크랩 해놓은 것들 다시 보셔야 됩니다. 이게 4번, 5번 보게 돼. 그래서 최소 3번인 거야. 최소 3번. 여기까지 이 정도 보셨으면요. 자, 나는 이제 조금 더 볼 거야. 센 C랑 블랙라벨 여기서 보셔야죠. 이거에 센 C랑 블랙라벨을 요주해 본다는 거는 여기서 교과서랑 센 B는 완벽히 끝났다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봐주셔야 되고요. 이것만 볼 수가 없잖아. 너네 국어, 영어, 과학, 사회 다 해야 될 텐데 이것만 볼 수 없잖아. 이렇게 나눠서 완벽하게 내가 계획을 꼼꼼하게 짜세요. 이 안에서 내가 다시 단원별로 몇 단원까지 보고 얘 센을 뭐 몇 단원까지 보고 여기까지 보고 이날은 센 오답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야지. 이렇게 짜시던가 3일, 2일 하루하루 다 쪼개세요. 하루하루 쪼개서 나는 오늘 뭐 해야지 플래너에 쓰시고요. 안 되는 거 내가 밀리는 거 있으면 바로 다음날까지 해결하시고요. 아니면 계속 밀리잖아? 계획 처음부터 다시 짜야 돼. 너네가 그거를 감당할 수 없다는 얘기야. 잘못 짰다는 얘기야. 한 이틀 해보시고요. 감당이 되시면 그 다음부터 쭉 가시면 되고 안 되면 아, 내가 너무 오버했나 보다. 공부 시간이 안 될 수 있잖아. 공부 시간이 안 되면 더 자세하게 다시 나누셔야죠. 아, 그럼 이거 여기까지만 하고 이날부터 여기까지 다시 짜야겠다. 그럼 이때가 아니라 내가 이때쯤 끝나겠네 라고 잡고 가셔야죠. 그렇다고 여유 있게 잡으라는 게 아니야. 밀리지 말라는 얘기야. 밀리면 주말에 오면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아니면 그렇게 너무 많이 밀릴 것 같으면 주말에 날 잡고 해결을 하시던가요. 무조건 일주일 안에 모든 걸 해결한다 생각해야 돼. 그리고 이 파란 날과 빨간 날, 쉬는 날이라뇨? 아니죠. 여러분 시험 대비하기 딱 좋은 날이죠. 하루 종일 풀로 공부할 수 있는 토요일과 일요일은 정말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세 과목 심지어 네 과목까지 볼 수 있는 날이야. 정말 정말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1시간씩 더 자도 돼. 이날들은 최소 여기까지는 토요일은 아니면 일요일은 1시간 더 자도 돼. 둘 다 또 많이 자지 말고 1시간 정도 일요일은 더 자도 됩니다. 어차피 이때부터 달릴 거잖아요. 그리고 2주는 거의 4시간 정도밖에 안 잘 거잖아. 4, 5시간, 많으면 5시간이지. 이때까지 계속 네, <laughs> 여기까지만 할게요. 네, 그렇고요. 요거는 어차피 잠 줄일 테니 주말엔 조금 더 자도 되고 이때 잘 버틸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 체력 만들어 놓으시면 돼요. 5일이어도 좋고 4일이어도 좋은데 버텨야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날 밤샐 수 있어야 됩니다. 물론 수학이 되면 안 되겠지만 꼭 밤새라는 건 아니야. 너네의 컨디션에 따라, 너네의 공부 상태에 따라서 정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자, 이거 거꾸로 가시는 거 여기까지는 그냥 정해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하셔야 되고. 자, 그럼 2주는 뭐 해요, 선생님? 2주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완벽하게 한 바퀴 다 돌렸다는 가정하에 처음부터 다시 보는 겁니다. 처음부터 한 과목을 보든 두 과목을 보든 휙휙휙 보면서 내가 잘 외웠는지 쭉쭉 읽어와, 쭉쭉 읽어보고 내가 완벽하게 다 아는 것 같아? 그러면 모든 오답을 이 안에 다시 다 보셔야죠. 모든 오답을 이 안에 다 봅니다. 선생님, 그럼 2주는 뭐예요? 2주도 마찬가지야. 이제 근데 2주는 과목이 정해져 버려 있단 말이야. 우리가 정해놓은 과목대로 다시 점검을 하셔야 돼요. 얘들아, 블랙라벨 여기서 우리가 한번 봤어. 오답 생겨서 여기서 봤어. 여기서 맞을 것 같아? 또 틀릴 수도 있어요. 여기서 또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이날은 안 되잖아. 이날은 더 이상 틀리면 안 되는 날이잖아. 이날 틀리지 않게 여러분들이 이때까지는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선생님 너무 반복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반복해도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쵸? 여러분 여유 있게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세 번, 네 번 본다 생각하고 잡으셔야지, 나 여기까지 한번 돌리고 여기서 복습하고 가야지. 그러면 여러분 멘탈 털려요. 여기서 내가 모르는 거 10개 나와? 다음 시험이야. 이날 수학 공부에 모르는 거 또 10개 나와? 어떡할 거야 그땐? 깜짝 놀라겠지. 모르는 거 10개 나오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모르는 게 10개라는 그 생각이 문제인 거예요. 모르는 건 사실 너네가 여기서 공부해서 알고 들어가면 된다? 근데 불안한 거야. 내가 모르는 게 시험 전날까지 10개나 있다니. 이게 불안해서 이 시간 동안 시험 보는 시간에 조금이라도 모르는 게 나오면 내가 두근두근두근 한다고. 그럼 손 떨리기 시작하지. 그럼 또 막 어떻게 어떻게 계산 틀리고 계산 한번 틀리면 또 멘붕 오지. 잘 알죠? 그러는 거. 그러니까 마음의 평안을 위해 여기까지 끝낸다 생각해. 마지막 한 주는 우리가 정말 내가 다 공부를 했는지 점검하는 날이야. 이 주는 내가 공부를 완벽하게 했는지 점검하는 시간을 갖는 거고, 이 시험 전에는 아, 나 더 이상 볼 거 없는데 오답이나 한번 다시 보자 라는 마음으로 가야 여기서 이제 완벽하게 오케이, 나 다 봤는데 뭐가 어려워. 모르는 거? 모르는 거 나오면 너네 뭐라고 생각할 거야? 어떻게 나 무서워, 나 틀린 거 같아, 어떡하지, 애들 맞았으면 어떡하지? 다 이러고 있더라. 왜 그래? 내가 앞에서 보고 시험 감독 들어가잖아요? 다 삐질삐질 땀 흘리면서 똑같은 문제 보면서 손 떨고 있어. 모두가 똑같이. 근데 왜 눈치를 보고 왜 걱정하냐고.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자신 있게 공부했잖아? 여러분들이 어려운 거 나오잖아? 다 틀린다는 얘기야. 그냥 전체 평균이 낮겠구나. 이야, 어렵네. 씨, 어렵다. 어렵구나. 다 틀리겠구나. 오케이. 그럼 딴 거부터 다 풀고 얘 찍어서 맞아야지. <laughs> 괜찮아. 그럼 어때 여러분? 쫄지 마세요. 절대 시험 들어가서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쫄지 않게 하는 힘은 뭐야? 자신감이야.
나 수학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봤어. 더 이상 난 볼 게 없어. 난 완벽하게 다 알아. 아, 모르는 문제 하나? 이날 끝까지 잡고 가는 거야. 그럼 나 완벽하게 다 알아. 이러면 돼. 이러고 들어가면 여러분 수학 시험에서 여러분들 자신감 뿜뿜해서 그냥 막 풀고 나오는 거야. 모르는 거 나오면 어렵다 이러고 말게 돼. 그게 여러분들이 돼야 돼. 알았지? 그렇게 되려면 여러분들이 진짜 준비를 잘 하셔야 되고, 요거 끝에 알려드린 거 이거는 혹시 내가 이렇게 하지 않고 있었다면, 내가 공부 계획을 세우는 법을 잘 몰라서 약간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막 왔다 갔다 했다면 요거는 좀 고정을 해놓으시면 좋을 겁니다. 모든 과목을 다 똑같이 이렇게 요렇게 잡아주시면 좋고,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적절히 분배하셔야 돼요. 수학, 과학, 영어, 사회, 또 뭐 있죠? 국어 다 적절히 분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 첫 주에 테스트 하시고요. 수정할 거 있으면 바로 계획 수정해서 3주 보내셔야 돼요. 아시겠죠? 대부분 친구들 4주 잡는데 조금 더 빨리 잡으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 이 영상을 보는 즉시 여러분들은 하셔야 되고 이미 잘하고 있다면 다행이고요. 아시겠죠? 우리 아직 시간이 많습니다. 지금 제가 21일 촬영 중입니다. 여러분들에게 급하게 빨리 이걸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열심히 촬영 중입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이 보면 우리 충분히 공부할 시간이 있을 거고요. 수학에 대한 자신감 충분히 키워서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Q&A에 블락에 달아주셔도 좋으니 자기 공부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바로 해결하시고 넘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3월 중간고사 준비 기간입니다. 선생님이 진짜 진짜 좋아하고 아이들에게 많이 해주는 얘기를 여러분들께도 잠깐 전달을 하고 마칠게요. 니버의 기도라는 얘기인데 뭐 종교적인 그런 게 아니라 책에 많이 나오는 얘기, 자기계발서에도 많이 나오는 얘기인데요. 이런 내용이에요. 신이여 바라옵건대 제게 바꾸지 못하는 일을 받아들이는 차분함과 바꿀 수 있는 일을 바꾸는 용기와 그 차이를 늘 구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좋은 말이죠. 소름이 쫙 돋지 않니? 난 이 얘기가 너무 좋아. 여러분들 1학기 <laughs> 아, 이런 얘기 벌써 하면 좀 그런데 기말 때 가면요. 제가 이 얘기를 하겠죠. 얘들아, 바꾸지 못하는 일을 지나간 중간고사에 연연하지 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 지금 첫 시험이에요. 3월 1학기 중간고사입니다. 4월 1학기 중간고사 신학년 첫 시험이에요. 우리 지금 어느 위치입니까? 여기죠. 여러분들은 지금 바꿀 수 있는 일을 바꾸는 용기만 가지시면 돼요. 무슨 말이야? 지금 여러분들이 준비 열심히 해서 1학기 중간고사 잘 볼 수 있게 잘 볼 수 있는 용기를 가지고 잘 준비만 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좋아요. 지나간 시험이 없다는 게. 선생님, 저 2학년인데요. 자, 2학년 잘 들어. 바꾸지 못하는 일을 그냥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1학년 성적 더 이상 연연, 너네가 그거 연연한다고 바뀌는 거 없어. 그치? 더 이상 연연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일을 바꾸는 용기를 가지시고 진짜 죽어라 열심히 해서 나 이번에 진짜 수학 좀 많이 올릴 거야. 수학뿐 아니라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 근데 난 수학이니까 수학을 진짜 잘 볼 거야. 2학년 통으로 다 잘 볼 거야. 라는 용기를 가지고 열심히 하세요.
확실히 얘기해줄게. 열심히 하면 무조건 올라. 열심히 하고 선생님이 얘기하는 대로 하잖아. 다 세 번씩 보고 오답 계속 하잖아. 무조건 올라. 내가 장담할게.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건 걱정이 아니라 용기입니다. 여러분들 바꿀 수 있는 일을 바꾸는 용기를 가지고 중간고사 대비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항상 기다리고 있고요. Q&A에서 또 기다리고 있고요. 강의에서 기다리고 있으니 여러분 저를 만나러 자주자주 오시고 빨리 우리 강의를 완강하시기를, 우리 중간고사 범위까지는 최소 완강해 놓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말 잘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는 강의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4월 정비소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안녕!